한평생 자식들을 키우고 돌보며 살아온 한 중년 부부의 이야기는 생각만 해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들은 젊은 시절부터 성실하게 일하며 자식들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고 집안 살림과 자녀 교육을 위해 자신들의 삶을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늘 서로를 격려하며 힘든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았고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것이 삶의 가장 큰 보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기도 합니다. 어느 날 남편이 큰 병에 걸리면서 긴급한 치료가 필요하게 되었고 평생 모아온 저축과 보험만으로는 부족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당연히 자식들이 나서 도와주리라는 기대를 가졌지만 현실은 참담했습니다. 자식들은 이미 자신들의 삶과 경제적 부담에 몰두한 상태였고 부모의 위급한 상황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기는 어려웠습니다. 전화로 안부를 묻는 것과 격려는 있었지만 병원비를 대거나 적극적인 지원을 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 부부는 스스로의 건강과 재정을 관리하며 살아왔지만 막상 긴급한 상황에서 도움을 기대할 수 없다는 사실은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평생 자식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온 부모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는 허탈함과 외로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한 개인의 불운을 넘어 중년 이후 삶에서 우리가 직면할 수 있는 현실적인 위험을 보여줍니다. 자식이 있다고 해서 부모가 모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며 특히 의료비와 같은 갑작스러운 재정적 부담은 부모 스스로 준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로서의 역할을 다해왔음에도 자식이 준비되어 있지 않거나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기대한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는 것은 씁쓸하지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는 스스로를 위한 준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병원비와 같은 긴급한 재정적 상황은 예측할 수 없지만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합니다. 의료보험, 개인보험, 긴급 자금 마련, 장기적인 재정 계획 등은 단순한 금전적 안전망이 아니라 삶의 안정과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필수적 장치입니다. 특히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라면 자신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구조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사건은 또한 기대와 현실의 차이를 깨닫게 합니다. 자식은 사랑과 책임감을 가지고 성장하지만 모든 상황에서 부모를 돌볼 능력이나 여유를 갖추고 있지는 않습니다. 부모의 희생과 헌신이 자식의 도움을 보장하지는 않으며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년 이후의 삶에서는 큰 지혜가 됩니다.
외부의 도움에만 의존하기보다 스스로 삶을 지키고 안정성을 확보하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한편 이러한 경험은 인간관계와 신뢰의 복잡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가족이라는 관계가 단단하다고 느껴도 각자의 삶과 현실적 조건이 얽혀 있을 때 예상치 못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정성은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삶의 위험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으며 실질적인 준비와 계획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현명하게 받아들이고 대비하는 태도를 강조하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평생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음에도 긴급한 상황에서 병원비를 받지 못한 사례는 중년 이후 삶에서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가족과 자식의 사랑은 물론 중요하지만 현실적인 대비와 재정적 안전망 없이는 삶의 안정성을 지킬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감정적 기대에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를 위한 준비와 대비를 철저히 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행위를 넘어 삶의 안정과 평화를 확보하고 중년 이후의 삶을 더욱 안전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중년 이후의 삶에서 가족과 자식의 도움만 바라기보다 스스로를 위한 재정적 대비와 안전망 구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시길 바랍니다. 삶은 예기치 못한 순간을 품고 있으며 준비된 사람만이 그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평화를 지킬 수 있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한 부부의 이야기는 그 자체만으로도 삶의 무게와 현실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젊은 시절부터 서로를 의지하며 자식들을 키우고 집안 살림과 경제적 기반을 다지며 살아왔습니다. 평생 모은 돈은 자식들의 교육과 결혼 준비, 그리고 노후 생활을 위해 조금씩 쌓아왔고 서로의 건강과 미래를 위해 신중하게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을 항상 품고 있으며 어느 날 남편이 갑작스럽게 큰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의료비와 치료비는 평소 준비해둔 저축과 보험만으로는 부족했고 당연히 자식들이 도와주리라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자식들은 각자의 삶과 경제적 부담 속에 있었고 부모의 위급한 상황에 직접적으로 손을 내밀기는 어려웠습니다. 격려와 안부는 있었지만 금전적 지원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평생 헌신하며 살아온 부모에게 돌아온 것은 실질적인 도움의 부재였습니다. 그 충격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컸고 부모는 깊은 허탈감과 외로움 속에서 병원비를 마련해야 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불운이 아니라 중년 이후 삶에서 누구나 직면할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를 보여줍니다. 자식이 있다고 해서 부모가 항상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의료비처럼 긴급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재정적 부담은 스스로 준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로서 평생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더라도 자식들이 상황이 여의치 않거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예상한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은 씁쓸하지만 반드시 인식해야 하는 현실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중년 이후의 삶에서 자기 자신을 위한 대비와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재정적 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의료보험, 장기보험, 긴급 자금 마련, 재산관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안전망을 구축해야 합니다. 이러한 준비는 단순히 금전적 안정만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평화와 마음의 안정까지 지켜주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라면 자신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이러한 안전망을 반드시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이 사례는 기대와 현실의 차이를 직시하게 합니다. 자식은 사랑과 책임감을 가지고 성장하지만 부모가 예상하는 수준으로 모든 상황을 관리하거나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지는 않습니다. 부모의 헌신이 자식의 도움을 보장하지 않으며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중년 이후 삶에서 큰 지혜가 됩니다. 외부의 도움에만 의존하기보다 스스로 삶을 지키고 안정성을 확보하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이 사건은 인간관계와 신뢰의 복잡함도 함께 보여줍니다. 가족이라는 관계가 매우 단단하게 느껴지더라도 현실적 조건과 각자의 삶의 상황이 얽혀 있을 때 예상치 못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정성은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삶의 위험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으며 실질적인 준비와 계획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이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현명하게 받아들이고 대비하는 태도를 강조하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평생 자식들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음에도 병원비 한 푼 받지 못한 사례는 중년 이후의 삶에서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가족과 자식의 사랑은 중요하지만 현실적인 대비와 재정적 안전망 없이는 삶의 안정성을 지킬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감정적 기대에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를 위한 준비와 안전망 구축의 필요성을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이러한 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행위를 넘어 삶의 안정과 평화를 확보하고 중년 이후의 삶을 더욱 안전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중년 이후의 삶에서 가족과 자식의 도움만을 바라보기보다는 스스로를 위한 재정적 대비와 안전망 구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시길 바랍니다. 삶은 언제나 예기치 못한 순간을 품고 있으며 준비된 사람만이 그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평화를 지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